신명기 십일 장 말씀에 보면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절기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라 이렇게 자꾸 말씀하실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그 신앙의 습관을 뿌리내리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할 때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냐? 기억하라 라는 단어. 기억하라. 뭘 기억해요? 첫 번째 뭐였어요? 여호와의 교훈을 기억하라. 두 번째는 여호와의 위엄을 기억하라. 세 번째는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을 기억하라. 네 번째는 애굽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기억하라. 다섯 번째는 애굽 군대를 모두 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까지 인도하신 것, 이거 기억하라. 여섯 번째는 광야에서 행하신 일 기억하라. 일곱 번째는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았던 다단과 아비람에게 행하신 일, 이거 기억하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과 광야 사십 년을 통해서 직접 보았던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왜 이런 것들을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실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 오래가지 못해요. 은혜는 자꾸 잊어버려요. 불평은 자꾸 많아질 수밖에 없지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단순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을 반복하고 반복하는 좋은 습관이 되게 하는 거예요. 과거를 기억하는 것은 과거를 단순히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우리를 이렇게 도우셨던 하나님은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런 미래에 대한 감사와 그런 고백을 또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하나님의 진짜 궁극적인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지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자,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그러면 너희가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중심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 특별히 좋은 신앙생활 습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신앙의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날마다 누리며 그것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